세연 수술 색깔, 세멘트, 세연 세수한다고. 그럴 연자 사연이랄 때 세연정. 그래서 몸과 마음을 깨끗이 하고 지내는 동네다. 그래서 세연정이다. 잊어버리고 깜빡하고. 자, 거의 보길도가 무인도나 다름없었어요. 이 몇 개 마을에가 옛날에 그렇게 있어 동리가 다 요왕이가 몇 개 이런 사람들 살고 거의 무인도였어요. 담양에 가면 서석지, 담양의 소쇄원, 보길도의 세연정 있는데 20년 전에 새로 복원된 그런 정자입니다. 여기는 당시에 여기서부터 저 윤선도 원림 아까 그 산 밑에까지는 크고 작은 정자가 25채 정도 있었어요. 이 사람은 그 이용을 할 수 있죠. 전설들에 자기 너비들을 약 한 500여 명 들어왔어요. 그래서